부동산 규제 강화에도 안산 아파트를 낙찰받아 5개월 만에 매도 성공했습니다. 최후 순수익은 약 5만원입니다. 사실 저는 매우 안타까운데요. 90년식 탑층 아파트인데요. 그래도 꽤 수익이 남은 아파트입니다. 실제로 인테리어 비용은 전혀 들지 않았습니다. 도배장판도 제가 한 게 아니에요.
안녕하세요, 대표님. 여긴 어딘가요?
안녕하세요. 청년경매입니다. 저는 제가 낙찰받고 5개월 만에 매도한 안산 아파트에 나왔습니다.
근데 보면 평범한 구축 아파트 같아요. 어쩌다가 낙찰받게 되신 거예요?
이 아파트는 90년식 탑층 아파트 있는데요. 상대적으로 경쟁이 적다고 판단되어 입찰했고 낙찰받게 되었습니다.
근데 탑층에 구축이면은 잘 안 팔리지 않나요?
네, 맞아요. 실제로 매도하는데 시간이 꽤 걸렸고요. 제가 원하는 매도 금액은 맞추지 못했지만 그래도 꽤 수익이 남은 아파트입니다. 뒷이야기는 뒤에서 다시 할게요. 낙찰받은 아파트입니다. 내부 상태 한번 볼게요. 해당 아파트는 90년대 46평형 아파트고요. 방 4개, 화장실 2개의 구조의 아파트입니다.
그럼 인테리어는 어떻게 돼 있나요?
네, 인테리어는 상당히 준수한 편인데요. 도배도 좀 깔끔하게 되어 있고 샤시도 잘 되어 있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. 베란다도 페인트도 잘 칠해져 있고 샤시도 중간에 바뀐 걸 알 수가 있죠. 그리고 이 아파트의 가장 큰 장점은 view가 참 좋더라고요. 생각보다 view가 더 좋은 걸 알 수가 있습니다.
그럼 이 아파트가 굉장히 노후됐잖아요. 그럼 이거 입찰하실 때 노후도 걱정은 안 하셨나요?
여러분들이 걱정한 이유는 이 집이 90년대식 아파트이기 때문에 내부 상태가 엉망일 거라고 했을 텐데요. 저는 부동산 공인중개사를 통해서 이 집 내부 상태가 깨끗하다는 것을 알아내고 입찰했고 실제로 인테리어 비용은 전혀 들지 않았습니다. 도배장판도 제가 한 게 아니에요.
인테리어비가 0원이 들었다고요?
네, 맞아요. 실제로 경매하다 보면은 인테리어 비용을 많이 지출하지만 부동산 현장 조사를 통해서 잘 알아낼 수 있다면 이렇게 인테리어 비용이 전혀 들지 않는 경우도 있습니다. 내부 한번 같이 보도록 할게요. 이 집은 방 4개에 화장실 2개 구조고요. 운이 좋게도 싱크대도 새 걸로 교체되어 있네요. 샤시도 중간에 한번 교체를 한 것 같아요. 참고로 이 집의 내부 상태는 충분히 좋을 거라고 추론하고 낙찰을 받았습니다.
부동산 사장님한테 다 여쭤본 거예요?
네, 맞아요. 부동산 경매하다 보면은 많은 분들이 부동산 사장님들이 알려줄까 이걸 많이 걱정하시는 분들이 많거든요. 그런데 실제로 좋은 사장님들은 이 물건이 매물에 나왔던 적이 있다, 이 집에 발코니가 확장되었다, 화장실이 중간에 수리됐다, 이런 정보들을 많이 알려주더라고요. 욕실 같이 가볼게요. 욕실 보시면 알겠지만 내부 상태가 완벽히 좋진 않지만 중간에 한 번 정도는 수리를 한 상태다를 알 수가 있죠. 요것도 다 입찰 전에 확인하고 받았습니다.
이 욕실을 확인할 수 있나요?
눈으로 볼 수는 없지만 사장님들의 증언을 통해 어느 정도 수리 상태가 좋은지를 알아냈죠.
그렇군요. 부동산을 잘 가봐야 되겠어요.
최소 3군데 이상 사장님과 대화를 하는 걸 추천드립니다. 두 번째 방.
네 번째 방입니다.
이 정도 인테리어만 돼도 된다고 생각하시나요?
그렇죠. 인테리어가 완벽하진 않지만 집이 상대적으로 깨끗했고요. 매도를 할 수 있던 가장 큰 이유는 저는 가격이라고 생각합니다. 단지 내에서 가장 저가로 내놓았기 때문에 매도 걱정은 하지 않았습니다.
그러면 초보자들이 제일 걱정하는 게 명도잖아요. 명도는 어떻게 하셨나요?
이 집은 명도는 정말 어렵지 않았어요. 명도 비용은 전혀 들지 않았고요. 실제로는 임차권 설정을 한 공실이었고 그 분에게 비밀번호를 넘겨받아서 명도를 마무리했습니다.
그럼 입찰하실 때 여기가 공실이라는 걸 아셨나요?
네, 맞아요. 공실인 걸 어떻게 추론하냐면 관리사무소를 통해서 공실인지 알아냈고요. 그리고 부동산 현장 조사를 통해서 이 집이 공실이라는 걸 알아냈습니다.
그럼 이 집은 낙찰로 매도될 때까지 얼마 걸렸나요?
딱 5개월 걸렸거든요. 낙찰부터 매도까지 딱 5개월 걸렸는데 평균적인 기간인 것 같아요.
그럼 제일 사람들이 궁금해하는 부분일 텐데요. 순수익은 어떻게 되나요?
순수익을 말씀드릴 건데요. 낙찰가는 4억 8,653만 원이고요. 등기비, 취득세비, 부동산 복비, 이자비 등등 세후 순수익은 약 1,095만 원입니다.
5개월에 순수익 1,000만 원이면 꽤나 잘 팔린 거 아닌가요?
사실 저는 매우 안타까운데요. 이 집의 매도가는 5억 2,500만 원입니다. 저는 사실 이 집이 5억 4천에서 5억 5천이면은 팔리지 않을까를 예상하고 입찰가를 선정했지만 6.27 대책 이후에 매수세가 많이 빠져서 세후 순수익은 1,000만 원밖에 이루지 못했습니다.
그러면 구축의 탑층이면은 팔릴 걱정은 안 하셨나요?
네, 저는 사실 전혀 걱정을 하지 않았어요. 매수세가 중층에 비해서 상대적으로 빠지지만 가격이 저렴할 자신이 있었거든요. 단지 내에서 가장 저렴한 가격으로 할 수 있고, 그리고 이 단지의 경우 1500세대 대단지인데 중형 평수에서 대형 평수로 이동하는 수요가 있다는 것을 현장 임장 조사를 통해서 알아냈거든요. 매도가 안 될 걱정은 하지 않았습니다.
초보자들이 여기서 꼭 기억해야 되는 부분은 무엇일까요?
가장 기억해야 될 부분은 저렴한 가격에 낙찰받자입니다. 그리고 부동산 현장 조사를 통해서 이 집 상태가 어떤지 꼭 알아내는 게 중요하고요. 너무 실거래가만 믿으면 안 됩니다. 아파트는 동, 층마다 가격이 다르기 때문에 부동산 사장님들 통해서 급매가 얼마인지, 정상 매매가는 얼마인지 꼭 알아보고 입찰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
마지막으로 남기실 말 있으실까요?
세후 1,000만 원이면 어떤 분에게는 큰 돈이고 어떤 분에게는 그렇게 크지 않은 돈이라고 생각이 드는데요. 저는 이 집뿐만 아니라 현재 아파트를 매도 중입니다. 그 아파트가 팔리면 다음 영상으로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. 이상입니다.
감사합니다.
네.